지금부터 2부 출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2부 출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국, 특히 선거 부정을 막기 위해서 했은 여러분들의 헌신으로 다른 많은 분들이 도와주지 않았지만은 우리들이 힘을 모아서 두 가지 큰 일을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바로 개헌을 저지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의석을 획득하는 일에 또 여러분들이 큰 일을 감당했고, 또 대통령 거부권에 대해서도 미흡하지만 확보하는 그런 일들을 도와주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애국자 여러분들의 수고 헌신으로 그런 결과적으로 실망스럽지만은 실제적으로는 큰 일하고 공헌을 한 여러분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온전한 승리를 이루기 위해서 이제 황교안 총괄 대표님께서 뜻을 가지시고 특별히 그 소송에 대해서 전국적으로 불의한 자들에 대해서 어떤 제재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서 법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팀들을 구성하시고 이제 준비를 해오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에 동의하고 그 일을 이제 전국적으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그 일을 해나가기 위해서 매주 토요일마다, 화요일마다 모임을 가지면서 준비를 해오고, 또 이 법률팀들은 월요일마다 준비해오면서 이제 오늘 이렇게 출범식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국 17개 광역시에 우리가 25개 광역 그룹을 만들고 또 5개 선거구마다, 약 5개 선거구마다 지구 이 단장님들을 세우고 그 산하에 226개 시군구마다 또 지역 단장님들을 세워서 또 지구단마다 약 10명의 운영위원, 그래서 약 최소한 500여 이상, 500명 이상의 그런 멤버들을 이제 정원으로 해가지고 지금 오늘 출범식을 갖습니다. 아직 500명이 다 된 건 아니지만 이제 머지않아서 그런 팀들이 빠르면 한 달 안에, 늦어도 두 달 안에는 구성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 황교안 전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하신 훌륭하신 분을 모시고 출범식을 하게 됐습니다. 멀리, 멀리, 저 멀리에서도 또 가까운 데서도 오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면서 현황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총괄 대표신 황교안 전 총리님을 모시고 격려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동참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부정선거의 역사는 참으로 오래된 것입니다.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에요. 참 오래된 것인데 최근 들어서는 총체적인 부정선거, 전면적인 부정선거가 저질러지고 있고 그걸 또 <clears throat> 여러 정치세력, 또 믿을만하다고 생각했던 이런 사람들이 동조해가지고 하는 이런 새로운 형태의 부정선거가 자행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방대가 만들어진 것이에요. 부정선거 방지대. 이외에도 또 많은 사회 비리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그 범위를 넓혀서 부정선거 부패 방지대 이렇게 범위를 넓혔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부정선거를 밝혀내고 막아내고 밝혀내고, 부정선거를 막아내고 밝혀내고, 부정선거 저지죠. 둘째는 찾은 부정선거 사범에 대해서 처단하고, 그 처단하는 것이 우리가 경찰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검찰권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 방법으로는 고소 고발과 압박을 통해서 우리가 처벌을 만들어 가는 것이죠. 그 셋째는 이런 과정에서 나온 문제들을 하나하나 고쳐가는 제도 개선 영역을 우리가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제도 개선. 또 하나는 중요한 것은 우리만 알아서는 안 되죠. 국민들이 알아야 되니까 대국민 소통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이런 것들을 일시적인 이런 조직이 아니라 상시적인 조직으로 만들어 가야 여러분, 선거가 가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굉장히 많은 횟수에, 내가 다 세보진 않았지만 1년이면 거의 뭐 한 6, 7개 이런 정도의 선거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 중에는 큰 선거도 있지만 또 보궐선거나 뭐 이런 재선거 이런 작은 것들도 있습니다. 큰 것만 해도 적질 않아요. 우리가 자꾸 이제 대선, 총선만 생각하고 있는데 그거 말고도 뭐 많은 선거가 치러지고 있어서 이제는 부정선거가 바로 잡힐 때까지, 부정선거가 바로 잡힐 때까지는 우리가 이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 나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 이제 우리가 뭐 부정선거를 감시하고 또 찾아내거나 이런 것들도 해왔고, 그렇지만 그걸로 끝나서는 안 되니까 정부가 움직이면 그게 최선인데 정부가 안 움직이니까 이제 우리 시민단체가 움직여보자. 우리가 움직여서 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 고소고발, 진정, 압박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우리 국민소송단으로 이렇게 단체 명칭을 만들었습니다만은 그 활동의 내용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이고, 이 조직의 명칭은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중지를 모았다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처벌과 뭐 예를 들어 구속 같은 것은 경찰, 검찰, 법원이 하는 것으로만 생각하는데 고소로 하는 것도 또 다른 형태의 처벌이에요. 그리고 고소하게 되면 우리 형사소송법에는 3개월 이내에 처리하게 돼 있습니다. 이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고소하면 3개월 이내에 처리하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처리를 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부터도 바로 잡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본래 우리가 정상적일 때는 소위 좌파 정권의 이런 횡포를 우리가 겪기 전에는 형사 사건들은 3개월 이내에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그걸 넘기면 잘못했다라고 지적을 받고 3개월 미제 딱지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신속하게 처리했어요. 사법 절차의 두 가지 가치는 신속과 정확입니다. 정확도 중요하지만 신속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잘못된 건 바로바로 처단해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제 우리 부정선거를 경험해 보면 처벌이 지연이 되고 있어요.
처벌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 처벌을 안 하겠다고 하는 것도 아니면서 질질 끌어가지고 우리 지난번에 선거사범도 본래 180일 이내에 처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1년 2개월 만에 처리를 위한 시작을 했을 뿐이에요. 이건 다 불법입니다. 제가 볼 때는 다 불법이에요. 법에는 소송 사무는 제소일로부터 180일 이내에 처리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처리해야죠. 그거 안 하고서 이런저런 핑계를 댔어요. 그건 훈시 규정이다. 임의 규정이다. 뭐뭐 하여야 한다가 어떻게 임의 규정입니까? 뭐뭐 해야만 한다는 것이 어떻게 훈시 규정입니까? 법도 지멋대로 요리하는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우리 자유민주주의 법치와 정의가 흔들리고 있다고 하는 반증이 됩니다. 정부가 안 하고 못하고 우리 사회가 방치하고 있으니 깨어있는 사람들이 앞장서서 이것을 지켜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국민소송단을 만든 것입니다. 우리는 고소와 고발 그리고 압박 등을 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쌓이면 결국은 권한을 가진 자들이 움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움직이지 않을 수 없어요. 이제 우리 출발이 이렇게 그 복잡한 상황 속에서 그래도 뜻을 같이 하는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또 특별히 이 일을 위해서 애쓰신 이영학 목사님, 대장님, 뭐라고 불러드려야 되나? 단장님. 여기도 총괄단장이라고 하시죠. <laughs> 단장님의 노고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에 대해서 정말 고맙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성과가 있으면 좋은 대로, 없어도 출발한 그 자체가 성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그러나 길은 다 있고, 지금 제가 이렇게 정치를 하면서 보니까 이 너무 많은 왜곡이 있어요. 집시법. 집시법의 정신은 뭘까? 집시법은 뭐 하려고 하는 법일까? 제가 다시 얼마 전에 집시법을 찾아봤어요. 시민의, 국민의 시위 집회의 자유를 보장하는 거예요. 이게 기본적으로 집시법이에요. 그 과정에서 불법이 있으면 집시법에 따라서 특별히 처벌한다. 처벌과 보호가 두 기둥이에요. 그런데 좌파 집단에서는 전에 집회 시위 할 때마다 불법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머릿속에 집회 시위는 불법이다, 이런 잘못된 생각이 들어있습니다. 아니에요. 집회 시위는 국민의 권리입니다. 국민의 의사표현의 방법이에요. 권리예요. 저는 우리가 법을 꼭 지키면서 하자. 우리의 권리를 제대로 행사하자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우리 지난 토요일도 가보니까 저는 경찰이 이제 뭐 막아가지고 뭐 우리가 자꾸 고소도 하고 뭐 그러고 있거든요. 다 그냥 우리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집회 시위를 제약하면 그거 다 불법이 될 수 있어요. 고소 고발하고 있는데 지난 토요일은 또 웬 아줌마가 좋은 차 타고 와가지고 벤츠를 타고 와가지고 우리 집회장 옆에서 빵빵빵빵 이게 뭐라고 그래요? 네. 소리를 크락션을 불어서 우리 집회를 방해하는 거예요. 나는 맨 처음에 뭐 이렇게 지나가는 차 소리인 줄 알았어요. 계속 나오길래 내가 나중에 가보니까 벤츠를 타고 나온 어느 여자가 거기서 막 펄펄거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보면 막 현장으로 막 갑니다. 싸우는 <laughs> 현장으로 막 가려고 그랬더니 경찰이 막 막아요. 그래서 내가 구두로 고발한다. 우리 집회 시위를 방해한 것에 대해서 구두로 내가 고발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요새는 경찰이 구두로 고발하면 써오라고 그런다고 그래요. 써오라고. 이것도 불법이에요, 여러분. 고소고발은 서면으로도 할 수 있고 또 구두로도 할 수 있어요. 그걸 구두 고발, 구두 고소라고 말합니다. 국민이 국민의 권리를 지금 구두 고발로 행사했는데 이 자들을 앉아서 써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들 멋대로 누구는 경비경찰, 누구는 정보경찰, 누구는 수사경찰, 지 멋대로 나눠놓고 고발을 하면, 신고하면 접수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경찰관이라면 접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나는 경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정신없는 녀석들이에요.
경비한다, 무슨 보안을 한다, 수사한다, 이것은 경찰의 내부 업무 영역에 불과합니다. 자기들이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찾아가서 이게 하라. 이건 자유주의의 정신에 반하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해버렸어요. 검찰이, 경찰이. 이거 다 사실은 바로잡아야 될 일인데 하나하나 하려면 너무 일이 많습니다. 너무 일이 많은데 언젠가는 그렇게 해야 돼요. 권리는 권리대로 행사하고 책임은 책임대로 지는 이런 게 필요하고, 그게 또 집시법이고 국가보안법이고 우리 형법의 기본 원리입니다. 제가 뭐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만은 제가 여러분들이 어떤 관점에서 일을 하시는 것이 좋겠는가에 대해서 뭐 또 우연이긴 하지만 또 얘기해 드리는 것이 좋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